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늘이 돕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참 건강하고 안전한 일생길이 활짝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어제는 행복의 시작은 복이 뭔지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그렇죠. 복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행복이 되겠냐. 복이 복음 자체인 겁니다. 복음. 복은 복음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고 병마, 악마, 재마가 결정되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되게 돼 있어요. 오늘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clears throat> 모든 것을 세워나가는 그런 응답을 받아 누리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오늘은 택정함을 받은 선택, 택정함을 받은 택함을 받은, 이렇게 택함을 받은 시더, 시더스와 시더, 이렇게 이런 말씀을 좀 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미리 정하신 약속이다. 행복의 시작은 복을 알 때부터 시작. 복이 뭐냐? 그렇잖아요. 복이 복음이란 말이에요. 복음이 복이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덴의 동산에 임했다. 이게 복자예요. 나타나셨다. 이게 이래서 하나님의 임재, 생명의 성령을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복이 뭔지를 아래 복이 들어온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러죠. 그래서 오늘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원하시는 게 뭡니까? 딱 하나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의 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그것이 복이란 말이야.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덴 동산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임했다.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건 이게 뭐 나라의 일이 뭐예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참. 그런가 하면은 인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기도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기도에 응답하는 게, 그러면서 네 번째 뭐냐면은 사죄의 응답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회개를 이루는 게 된다. 이래요. 후회할 게 없어요. 다섯 번째, 이래가지고 완전 승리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오늘 참문TV 가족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구원의 역사예요. 성령의 내주야. 성령께서 우리 삶을 인도해요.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응답을 해요. 그리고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다 생로병사에 풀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완전 승리케 하는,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케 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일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 중요하냐. 참 대단합니다. 실제 이런 게 얼마만큼 오냐. 그래서 이게 뭐냐. 첫 번째, 만물의 영장 언약을 잡고 세우는 기쁨, 행복이 있다. 시간 맞춰서 0064로 원래 인간 생각하면 노래 부르네. 정인팀 나가서 하나님 영상 시청감각 균형 맞춰 참인간 전하라. 정인팀 전하라 즐겁기 전에 시청감각 안녕하게 인생 살리자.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에요.
첫 번째부터 하나님 나라 일을 딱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4월 달부터는 부활절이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참 다 부활할 수 있도록 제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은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막 애통하는 이분들, 저하고 연결된 이분들에게는 진짜 가장 멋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3만 원 나눠주는 전략, 3만 9천 원 나눠주는 전략, 그리고 이게 뭐 7만 5천 원 나눠주는 전략, 이런 식으로 완전히 뭐요? 맑은 피를 생산하고 세포를 배양하는 게 뭔가를 보여주고 알려주면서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않는 길을 활짝 열어주는 이런 걸 하려고 해요. 그걸 차분하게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3만 명 전부 의식주 문제 해결 다 드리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이런 마음을 가져요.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꼭 부모의 마음인데 정말로 아들이 병들어서 봐요. 아버지의 마음은 아파요. 아들이 실패를 하고 있어 봐요. 마음 아프죠? 아들이 불행해 봐요. 얼마나 마음이 아픈가, 자식이. 그게 부모님의 심정이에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심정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이 심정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심정이 정말 시더스 이쪽에 들어와서 참 했던 준조합원들 한 명도 고통당하고 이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 부모님의 마음을 가지고 23만 명과 그들의 가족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는 그런 일을 구체적으로 해갈 겁니다. 준조합원 여러분, 꿈과 비전을 갖고 진짜 이제는 우리는 멸망의 길인 파산의 길을 가지 않아요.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회생의 길을 다 가는 겁니다. 우리는 파산하는 말을 하지 않아요. 우리는 생기를 불어넣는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합니다. 머리에 머리도 짜요. 하늘의 뜻과 계획을 탁 질문하면 여기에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그게 말씀 원자예요. 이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기도 속에 말씀이 임하기 시작을 하면은 요것이 훈련되면 그때부터 오는 게 뭐냐? 말씀 원자 옆에 다섯 오자 밑에 입구자가 돼. 학습을 정복하는 학습 능력과 세상 정복하는 정복의 능력 두 가지가 딱 오는 거예요. 여기 창세기 1장 27, 28절의 회복의 역사로 가는 겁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말씀 듣는 여러분에게 영혼이 클리닉되고 정신이 클리닉되고 지정의로 고침을 받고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을 회복해서 주 안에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면서 건강의 모델로 성공자 삶을 찾아내고 하늘이 나의 배경이 됐고 보좌의 축복이 나의 축복이 됐고 성령 하나님이 나의 보좌가 됨으로 말미암아 진짜 참 건강 먹거리를 만드는 플랫폼, 건강 전문인을 만들어가는 건강샵 아카데미, 그래놓고 거기를 통해서 정말로 모여드는 사람 지키는 파수망대, 살리는 파수꾼, 지키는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이 탁 서고, 그리고 십자가의 안테나를 세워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늘 정부와 소통을 하는 3세팅, 3집중, 3응답, 건강의 전도, 건강전도, 성공전도, 행복전도, 건강의 모델, 성공의 모델, 행복의 모델, 3모델의 언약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육자로 강건하게 세움을 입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